Good morning, 죠니입니다. 신규 유저가 대거 유입된 이후 밸런스 패치와 여러가지 업데이트를 거치면서 직업에 대한 인식에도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지난 하이퍼 익스프레스 직업 추천 설문조사에 이어 이번에는 유저 직업 인식 설문조사를 일주일간 진행했습니다. 키워보고 싶은 직업, 파티로 같이 하고 싶은 직업, 좋다고 생각하는 직업과 그 이유를 물어보는 세 가지 문항, 여섯 가지 질문에 총 만 칠천육백구십삼 명의 모험가님이 정성껏 응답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설문조사는 직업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가 아닌 유저의 직업 선호 트렌드를 알아보는 조사니 요즘 추세는 이렇구나 하고 참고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설문조사 응답 결과를 기반으로만 제작되었고 사용된 표현은 모두 실제 응답에서 가져왔습니다. 다수의 유저가 공통적으로 언급한 부분만 다루었기 때문에 사용하는 직업 각인에 따라 다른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는 점 미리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유저들은 자본에 제한이 없을 때 가장 키워보고 싶은 직업으로 어떤 직업을 골랐을까요? 그 직업을 고른 이유와 함께 알아볼게요. 일 위는 많은 분들이 예상했듯 건슬링어입니다. 세팅비가 비싸서 못해봤지만 투자했을 때 고점의 성능이 확실한 직업이고 딜이 얼마나 좋은지 궁금하다. 원거리 딜러로 포지셔닝이 자유롭다. 스킬이 화려하고 스타일리시해서 재밌어 보여서, 그리고 예뻐서라는 이유도 많았습니다. 이 위는 소서리스입니다. 정통 마법사 캐릭으로 화려한 스킬 이펙트와 엄청난 폭딜, 원거리 딜러로 자유로운 포지셔닝, 세팅비가 비싸지만 투자만 한다면 말도 안 되게 강해지는 고점이 매력적이라고 하는데요. 건슬링어와 소서리스는 세팅비가 비싸지만 고점이 높고 포지셔닝이 자유로운 원거리 딜러라는 이유로 많이 선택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삼 위는 창술사입니다. 보정 컨텐츠 깡패, 세팅 비용이 비싸지만 모난데 없이 재미와 성능을 모두 가진 캐릭터로 모든 콘텐츠에서 좋아 보이며 스타일리시하고 화려한 액션이 좋다고 하네요. 사 위는 블레이드입니다. 삼도류의 낭만, 화려하고 스타일리시한 플레이에 이전에는 재미만 있었다면 상향으로 성능까지 좋아졌다는 답변이 많았습니다. 개편된 버스트 블레이드를 해보고 싶고 외형이 예뻐서라는 이유도 빼놓을 수 없죠. 지난 밸런스 패치로 가장 인식이 많이 바뀐 직업이 블레이드가 아닐까 싶네요. 오 위는 아르카나입니다. 딜 메커니즘과 컨셉이 독보적이고 딜링의 운빨 요소가 매력적이다. 장비빨을 가장 심하게 받는 영수증 캐릭터로 매우 높은 고점을 가졌으며 컨트롤하는 맛이 있는 직업이라고 합니다. 육 위는 데빌헌터입니다. 낭만, 그리고 간지, 멋있어서 스타일리시함과 손맛, 높은 고점, 상향받고 좋아졌다는 말을 듣고 해보고 싶고 핸드거너를 해보고 싶다는 분도 꽤나 계셨습니다. 비주류 캐릭터인 아르카나와 데빌헌터의 득표율은 천사백십오 레벨 이상 구간의 현재 인구수와 가장 많은 차이를 보였습니다. 플레이나 직업에 대한 환상이 가장 큰 직업인 것 같죠? 칠 위는 버서커입니다. 대검 간지, 시원하고 화끈한 딜과 타격감, 엔드 스펙으로 갈수록 딜 포텐이 매우 높으며 숙련도에 따라 달라지는 매력이 있다고 하는데요. 개편된 광기 버서커가 재밌어 보인다는 응답도 많았습니다.
팔 위는 워로드입니다. 든든한 국밥 캐릭터로 탱딜에 util까지 모든 걸 갖춘 팔방미인, 파티 기여도가 높고 취업이 잘 되며 탱커라서 그리고 맞으면서 딜할 수 있다는 이유를 꼽아주셨어요. 구 위는 바드입니다. 서폿을 체험해보고 싶고 주인공이 되기보다는 파티원을 케어하며 도움이 되고 싶어 하셨습니다. 십 위는 홀리나이트입니다. 성기사 컨셉으로 스킬 이펙트가 멋있어서 tanky한 서폿이라서 딜홀리를 해보고 싶어서 바드가 본캐인데 한번 해보고 싶어서 그리고 전설 아바타가 멋있다는 응답도 빈번했습니다. 바드와 홀리나이트는 서포터 직업이다 보니 공통점이 많았습니다. 파티 선호도가 높아서라는 이유도 있지만 서포터를 선택한 다수는 본캐가 서폿이었고 supporting을 좋아하기 때문이라는 기호와 관련된 답변이 굉장히 많았어요. 본캐가 서폿인 만큼 다양한 세팅으로 플레이해보고 싶다고도 하셨는데요. 신기한 점은 본캐가 바드인데 홀리나이트도 해보고 싶다고 응답한 비율은 높았지만 반대로 본캐가 홀리나이트인데 바드도 해보고 싶다는 응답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바드를 고르신 분은 서포터라는 광범위한 이유를, 홀리나이트를 고르신 분은 홀리나이트의 특징을 딱 집어서 언급한 경우가 많았어요. 십일 위는 호크아이입니다. 유일무이한 활 캐릭터이며 자유로운 포지션의 원거리 딜러로 상위 레이드에서 엠브이피 머신이라는 말도 많았는데요. 개편된 호크아이가 궁금하고 인식에 비해 성능이 좋아 보이고 희귀한 직업이라 직접 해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십이 위는 기공사입니다. 원기옥 한방딜의 로망은 역시 빼놓을 수 없죠. 안 좋은 인식에 비해 세팅비가 터무니없이 비싼데 고점이 궁금하고 최근 메타에 좋은 직업 같다고 하네요. 전설 아바타가 예쁘다는 말도 많았습니다. 아르카나와 데빌헌터에 이어서 인구수 최하위 직업인 호크아이와 기공사도 의외로 중위권에 있는데요. 인식이 안 좋다는 인식이 가장 많은 직업이었습니다. 십삼 위는 배틀마스터입니다. 빠릿빠릿한 속도감과 시원시원한 딜링, 그리고 타격감. 너프를 당했지만 여전히 강하고 딜과 생존력, 시너지까지 챙긴 만능형 직업이라서 라는 응답이 많았습니다. 십사 위는 스트라이커입니다. 낭만이 있는 유일한 남자 격투가로 시원한 타격감과 강력한 뇌호격 한방 데미지로 최상위 스펙의 고점이 높은 왕귀형 캐릭터라고 해서 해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멋있는 외형도 한몫했어요. 십오 위는 스카우터입니다. 변신이 멋있고 스타일리시하며 안정적인 생존과 준수한 데미지로 끊임없는 무지성 딜링이 가능한 완벽한 육각형 딜러라고 하셨는데요. 기술 스카우터의 고점이 얼마나 나오는지 궁금하다는 말도 제법 있었습니다. 십육 위는 리퍼입니다. 진짜 암살자라는 컨셉이 마음에 들고 현란하고 스타일리시한 플레이와 강력하고 시원한 한방딜, 평소에 하고 싶었는데 인식도 안 좋고 고스펙이 아니면 취업이 힘들어서 자본이 있다면 해보고 싶다는 분이 많았습니다. 리퍼는 스펙 경쟁이라는 다른 직업에서는 볼 수 없던 이유가 언급되는 직업입니다. 실제로 천사백십오 레벨 이상 구간에서의 리퍼의 인구수는 사 점 칠 퍼센트로 십 위지만 천사백구십 레벨부터 눈에 띄게 증가하기 시작해 천오백칠십오 레벨 구간에서는 칠 점 팔칠 퍼센트로 삼 위를 차지합니다.
고레벨, 고스펙으로 갈수록 인구수가 많아지는 양상을 볼 수 있죠. 십칠 위는 디스트로이어입니다. 망치의 묵직한 타격감과 한방딜의 쾌감, 체방이 높고 무력이 좋아서 재밌어 보이는데 내 돈 주고 키우기는 아깝다는 답변도 있었고 거짓말 같지만 웃음 시너지 때문이라는 응답이 매우 많았습니다. 십팔 위는 서머너입니다. 소환사 컨셉이 매력적이라서, 원거리 딜러로서 포지션 제약이 없는 안정적인 딜링, 직업각인 두 개를 사용하는 세팅비가 비싸서 못해봤는데 해보고 싶어서, 최근 좋다는 극신속 환각 세팅의 고점이 궁금하다, 그리고 예뻐서라는 이유도 빼먹을 수 없죠. 십구 위는 블래스터입니다. 중화기 컨셉의 튼튼하고 안정적인 국밥형 원거리 지속 딜러로 모든 부분에서 준수한 성능을 가지고 있으며 조작이 편해서라고 하는데요. 다양한 세팅이 가능하고 자본을 부었을 때 딜이 궁금해서라는 이유도 있었습니다. 이십 위는 데모닉입니다. 변신이 매력적이고 생존력과 유지력이 좋으며 날렵하고 시원한 타격감과 딜, 무력, 파괴, 카운터 모든 면에서 준수한 성능을 가져서라고 합니다. 희귀한 비주류 직업이라서 선택한 분도 제법 계셨어요. 마지막 이십일 위는 인파이터입니다. 최고의 타격감과 시원한 조작감, 그리고 손맛, 기믹 수행이 준수하고 안정적이며 밸런스 잡힌 육각형 캐릭터를 이유로 꼽아주셨습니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뉴비가 무슨 직업 할까요? 라고 물어보면 많은 사람들이 인파이터 하세요 라고 말했는데 현재 하고 싶은 직업으로는 최하위라니 의외죠? 자본을 지원해준다는 조건이 붙은 만큼 유틸이 좋거나 다재다능하고 무난하다고 알려진 직업보다는 역시 비싼 세팅비와 강력한 딜을 이유로 선택한 분이 많았는데요. 그 와중에 서폿이 중위권에 위치한 것은 신기한 점이었습니다. 자본이 많다면 많은 사람이 투자하는 맛이 나는 딜러를 키울 거라 예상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러분, 순위만 보면 차이가 많이 나 보일 수도 있는데요. 일 위와 이 위의 차이는 칠백사십 표지만 십사 위와 이십일 위의 차이는 이백칠십 표밖에 나지 않는답니다. 여러분 직업이 하위권이라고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두 번째, 유저들은 같은 파티원으로는 어떤 클래스를 선호했을까요? 서포터인 바드와 홀리나이트는 보기에서 제외했습니다. 응답에서 가장 빈번하게 나온 키워드는 시너지와 든든함이었습니다. 같은 파티로 플레이한다면 안정적인 클리어를 위해 무력이나 카운터 같은 기믹 수행 능력과 생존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보통이죠. 클래스별로 자주 나온 다섯 가지 핵심 키워드와 함께 샤샤샥 살펴볼게요. 같은 파티로 함께하고 싶은 직업 십구 위 스트라이커, 시너지, 잘한다, 딜이 좋다, 무력화, 그리고 낭만. 십팔 위 데모닉, 안정성, 카운터, 무력화, 안죽음, 시너지. 십칠 위 아르카나, 시너지, 고수, 딜이 세다, 희귀해서 함정카드가 적다. 십육 위 서머너, 시너지, 안정적인 딜링, 호감형, 밸런스가 좋다, supporting이 든든. 십오 위 기공사, 안정성, 원기옥의 기대감, 시너지, 희귀해서 시너지를 몰아주는 재미. 십사 위 호크아이, 원거리 딜러, 강력하다, 안정성, 두동호크의 이속 버프, 고수. 십삼 위 리퍼, 시너지, 강력한 딜 챙겨주고 싶다, 본인 시너지와 잘 맞아서, 본캐라서. 십이 위 데빌헌터, 시너지, 고수, 희귀해서 궁금하다, 딜 상향.
십일 위 버서커, 안정성, 딜이 세다, 시너지, 든든, 빠른 클리어. 십 위 소서리스, 엄청 세다, 원거리 딜러, 빠른 클리어, 안정적 딜링, 일 인분. 구 위 블래스터, 무력화, 든든, 일 인분, 안죽음, 잘해줌. 팔 위 인파이터, 카운터, 무력화, 안정적, 준수한 딜, 편하다. 칠 위 스카우터, 안정성, 일 인분, 생존력, 딜이 좋다, 잘해줌. 육 위 블레이드, 마일스톰, 시너지, 쾌적함, 무력화, 잘해줌. 오 위 건슬링어, 딜이 세다, 원거리 딜러, 시너지, 안정적 딜링, 빠른 클리어. 사 위 디스트로이어, 든든, 무력화, 웃음 시너지, 부위파괴, 안죽음. 삼 위 창술사, 시너지, 안정성, 일 인분, 안죽음, 만능. 이 위 배틀마스터, 시너지, 일 인분, 카운터, 안죽음, 든든. 대망의 일 위 워로드, 든든, 렐라 good, 무력화, 도발, 안정성. 모두가 예상한 대로 워로드는 서포급의 선호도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고 그 아래로는 시너지와 생존이 좋은 딜러들이 상위권에 랭크됐는데요. 딜보다 생존과 관련된 이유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점에서 유저들이 레이드에서 느끼는 스트레스를 어느 정도 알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건슬링어는 모든 키워드가 딜과 연관됨에도 불구하고 오 점 오이 퍼센트나 되는 선호도를 보였습니다. 인구수 탑삼 안에 드는 데다 물몹이다 보니 인식이 안 좋을 법도 한데 안정성과 기믹 수행에 있어서 더 도움이 되는 다른 직업들보다 오히려 선호도가 높은 게 신기한 결과네요. 비슷한 원거리 딜러인 소서리스와 호크아이, 서머너와 비교했을 때 우월한 선호도를 보면 지금 건슬링어의 인식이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는 결과죠. 천사백십오 레벨 이상 인구수 대비 선호도가 높은 직업은 워로드, 배틀마스터, 창술사, 디스트로이어, 블레이드였고 아랫순위 직업들은 잘할 것 같다, 희귀해서, 내가 키우는 캐릭이라서 같이 감성으로 투표한 경우도 많았습니다. 일 번 응답과 이 번 응답을 비교하면 파티로 같이 하기보단 내가 하고 싶은 직업은 소서리스, 아르카나, 데빌헌터, 스트라이커. 내가 하기보단 파티로 만나고 싶은 직업은 워로드, 배틀마스터, 스카우터, 디스트로이어, 블래스터, 인파이터로 특히 인파이터와 아르카나는 내가 하고 싶은 직업과 파티하고 싶은 직업의 순위 차이가 가장 큰 직업이었고 두 지표가 높은 인기 직업은 건슬링어, 창술사, 블레이드, 두 지표가 낮은 비인기 직업은 리퍼, 서머너, 데모닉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직업의 성능 평가가 아닌 유저의 주관적인 인식조사 자료를 비교한 결과입니다. 순위가 낮다고 안 좋고 높다고 좋은 직업이 아니라는 점 기억해주시고 십 위와 십일 위의 차이는 삼백칠십팔 표, 십일 위와 십구 위의 차이는 삼백이십이 표로 십일 위 아래로는 그리 큰 격차가 나지 않는다는 걸 알려드립니다. 마지막! 유저들이 요즘 좋은 것 같다고 느끼는 직업은 무엇이었을까요? 언제나 좋다고 느낄 수 있는 서포터 직군은 역시 보기에서 제외했습니다. 응답 결과는 순위대로 코멘트와 함께 간단하게 훑어보겠습니다. 일 위 창술사, 이 위 스카우터, 삼 위 건슬링어, 사 위 소서리스, 오 위 블레이드, 육 위 워로드, 칠 위 데빌헌터, 팔 위 버서커, 구 위 호크아이, 십 위 데모닉.
십일 위 배틀마스터, 십이 위 서머너, 십삼 위 아르카나, 십사 위 블래스터, 십오 위 리퍼, 십육 위 인파이터, 십칠 위 디스트로이어, 십팔 위 스트라이커, 십구 위 기공사. 총 응답자 만 칠천구백육십삼 명 중 좋은 것 같다고 느끼는 직업과 키우고 싶은 직업이 일치한 사람은 삼천구백육십칠 명으로 약 이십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이 번과 삼 번 문항의 응답 결과를 비교했을 때 같은 파티에 있었으면 하지만 그 정도로 좋다고 느껴지지 않는 직업은 디스트로이어와 배틀마스터, 인파이터, 블래스터였고, 좋다고 느끼지만 그 정도로 파티에 선호하진 않는 직업은 데모닉, 소서리스, 호크아이, 데빌헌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든 응답 결과를 종합하고 비교해서 유저 직업 인식을 요약해보면 인기는 없지만 좋다고 느끼는 직업은 데모닉과 서머너, 인기는 없는데 파티로 선호하는 직업은 인파이터, 블래스터, 디스트로이어, 인식이 무난한 직업은 버서커, 데빌헌터, 호크아이, 인식 최강자는 창술사, 워로드, 건슬링어, 스카우터, 인식은 별로지만 하고 싶은 직업은 아르카나, 기공사, 스트라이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오로지 응답 결과의 비율과 순위만을 비교한 결과로 실제 성능이 아닌 유저의 인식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분명 대세인 직업은 있지만 대세가 아니더라도 무난하게 인식이 좋은 직업도 있고 좋지 않다고 생각했던 직업을 사실은 키우고 싶어 했던 유저들도 많습니다. 누구나 좋다고 여기는 쟁쟁한 대세 직업들 사이에서 하위권 직업을 선택하고 그 직업의 장점과 매력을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적어주신 분도 분명 많답니다. 여러분이 애정을 담아 키우는 직업을 다른 누군가도 아낀다는 것 알아주시면 좋겠고, 움츠러든 직업들이 다음에는 좋은 패치를 받아 날아오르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흥미로운 설문조사로 찾아뵙겠습니다. 쭈바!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양덕이님, 송아지님, 정실부인미키님, 김마리님, 힘뮤님, 케이병우님, 조대행님, 뜨끈한 국밥님, 월화낭자님, 열쇠님, 종건님, 사랑씨님, 황지연님, 조유리님, 이기덕님, 연재이님, 스코조무사님, 오목눈이님, 조병재님, 엔드줄라이님, 홍이소님, 최근재님, 필로라님, 로이드님, 비포님, 봄여름님, 로즈캣님, 치키님, 노잉이님, 서동진님, 병따무님, 여율님, 엘슬런제이님, 더블유씨케이디와이엔님, 두찌님 감사드립니다.